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 운정역 인근에 위치한 평수가 아주 넓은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. 운정역까지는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. 대부분의 빌라들이 면적이 좁아서 실제로 가족들과 많이 사용을 하는 거실 공간이 많이 부족한 편이었는데요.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실내 면적 약 삼십육 평 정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원래는 방 네 개 구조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방을 세 개만 만들어서 주방과 거실이 아주 넓어서 집에 딱 들어오시면 사십 평대 이상에 되는 집에 들어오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실내 인테리어도 깔끔한 편이었습니다. 영상 출발하겠습니다. 여기가 오늘 제가 소개하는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. 외부에 주차를 한 대씩 할 수가 있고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이 건물 아래 공간에도 한 대씩 할 수가 있습니다. 앞에 영상에 보이시겠지만 이 깊이가 꽤 있는 편이어서 같은 세대라고 한다면 앞뒤로 해서 두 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실사용 면적이 삼십육 평으로 굉장히 넓은 빌라인데요. 어, 그렇다 보니까 이 외관도 보통 빌라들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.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공동현관에는 낮은 계단이 하나 있는데 아마 이건 도로 포장하면서 없어질 것 같습니다. 공동현관을 들어오시면 엘리베이터를 탑승하시려면 계단이 한 칸이 있네요. 현재 여기는 지하 일 층입니다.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 엘리베이터가 들어와 있는데 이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었고 이 전면부에도 버튼이 있습니다. 계단 한 칸은 있었지만 그건 입주민들과 협의를 해서 어린 아이가 있다고 하면 경사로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왼쪽에 꾸며진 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코맥스 제품 번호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현관문을 열면 전실은 보통 빌라들 사이즈랑 똑같습니다. 아담한 사이즈의 전실이 있고 왼쪽에 하얀 색상의 신발 수납장이 세 칸이 되어 있네요.
그리고 일괄 소등장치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건 아쿠아 유리로 되어 있네요. 이 삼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면적이 꽤 넓었습니다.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 동선 편의를 위해서 이 왼쪽에 있는 작은 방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방 사이즈를 표시할 테지만 성인 혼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이 안쪽에는 엘리베이터 공간 때문에 이렇게 자투리 공간이 생겼는데요. 현재는 디피를 위해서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지만 요거는 아마 기성품인 것 같고, 여기를 짜 맞추면 요 면을 똑같이 이렇게 한다면 훨씬 더 깔끔할 것 같고, 그 안쪽에 문을 열어서 디귿자 행거를 이렇게 놓으면 지금 이 붙박이장보다는 훨씬 더 많은 옷을 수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입주하기 전에 수정을 해서 들어오면 어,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복도는 전부 다 도장 처리가 되어 있었고, 요즘에 요거 많이 하죠. wainscoting으로 실내 인테리어를 한 번 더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앞쪽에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이 집에서는 가장 큰 안방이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보시다시피 큰 사이즈의 침대가 하나 놓아도 양쪽으로 약간 이렇게 공간이 남습니다. 그리고 에어컨은 두 대가 기본 옵션이었는데요. 이 안방과 거실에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앞에 이 화장대는 디피로 되어 있는데 이 위쪽에 화장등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는 이쁜 화장대를 놓고 여기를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옆쪽으로 안쪽으로는 현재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뭐 많이 넓은 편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행거를 기역자로 설치를 해서 꽤 많은 옷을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현재 여기 별도의 문은 없는 것 같은데요. 이것도 필요하다 하면 문을 달면 더 깔끔할 수, 깔끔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. 비용이 얼마 안 하니까 이런 건 미닫이 문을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이 안쪽에 안방 화장실이 달려 있습니다. 창문, 문어 창호를 이렇게 열면 보통 안방 화장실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변기 있고 안쪽에 세면대, 샤워 시설은 별도로 없었지만 이 샤워 수전을 또 하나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 근데 이게 실제로 보시면 이 화장실이 단차가 조금 있어서 층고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드레스룸에서 화장실로 내려가려면 약간의 단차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중간쯤에 제일 작은 방이 있었습니다. 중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 왼쪽 편에 중간 방과 작은 방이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 길이는 꽤 됐지만 이 폭은 약간 협소한 편이었습니다. 싱글 침대, 책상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네요.
그리고 대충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이 정말 넓죠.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살짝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 주방 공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, 어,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. 보통 공용 화장실이랑 크기는 비슷해 보입니다. 안쪽에 샤워 부스 문까지 달려 있고, 보통 요 정도일 텐데 요만큼 좀 폭이 약간 더 긴, 여유가 조금 더 있는 화장실입니다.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. 대부분 방엔 잠만 자고 이 가족들과 이런 거실과 이 넓은 주방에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낼 텐데요. 여기는 어, 그런 공간으로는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도 잘 해놨죠. 거실이 넓다 보니까 아, 영화도 자주 보고 그럴 것 같은데요. 백 인치 스크린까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, 거실에는 공기청정기까지 있습니다. 원래는 이 앞쪽에 창가가 있는 쪽에다가 방을 하나 더 만들어서 방 네 개짜리 빌라를 만들려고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방을 만들어도 많이 넓지 않고 활용도가 없을 것 같아서 이 거실과 주방 쪽에 이 공간을 할애했습니다. 굉장히 넓죠. 주방은 약간 아이보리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는 디피로 한 대가 되어 있는데요. 저 화분 놓인 공간까지 해서 두 대는 충분히 세울 수가 있습니다. 보통의 주방에는 작은 창문이 있을 텐데 지금은 블라인드가 쳐져 있지만 저 위에까지 다 열고 닫을 수 있는 큰 환기창, 채광창까지 되는 창이 하나 있습니다. 조금 더 크고 깊이가 깊은 사각 싱크볼도 있고, 티비도 기본 옵션이고, 여기에는 칼, 도마, 살균기까지 있네요. 그리고 삼 구짜리 전기 레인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 식탁 길이는 일 미터 팔십이 넘을 것 같은데요. 여섯 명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키 큰 수납장 아래쪽 중간 부분에는 엘지 광파 오븐 레인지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쪽에 문을 열면 여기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입니다. 딱 그냥 세탁기, 건조기 그 정도 놓으면 될 것 같고, 이 루버 셔터도 무상 옵션인데요. 보일러실에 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는 이런 배관들을 루버 셔터를 달아서 이 다용도실이 깔끔하게 보일 수 있게 했습니다. 요즘에 정말 이 루버 셔터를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제가 오늘은 평수가 꽤 넓은 음, 빌라를 소개했습니다. 요즘 빌라들이 인테리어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아파트 사시다가 이렇게 빌라로 전환해서 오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. 아파트는 기본 관리비가 한 이삼십 들어갈 텐데 빌라는 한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 정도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도 그렇고, 요즘에는 층간소음도 잘 되어 있고 주차 확보 이런 것도 잘 되어 있어서 많이들 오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